저희 예지사모티비가 드디어 구독자 백 명을 달성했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그 기념으로 오랜만에 초보자용 강의를 몇 개 만들려고 합니다. 차트에 대해서 앞으로 몇 회간 진행을 할 건데요. 차트를 우리가 볼 때 뭘 주의 깊게 봐야 되냐면요. 차트 속에 숨어있는 그 매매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보셔야 돼요. 뭐 차트에서 봉 캔들이 뭐 모양이 어떻고 무슨 뭐 마디가가 어떻고 파동이 어떻고 이런 것은 그 매매한 결과로 나타난 그림자를 얘기하는 거고요. 실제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거는요, 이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는 그 매매자들, 그러니까 이 매매자에는 어, 세력들도 있고 개인들도 있죠. 세력들이라는 것은 각국의 그 증권사, 증권사 직원들, 또 개인들은 개인들 중에서도 이제 매매를 크게 하는 사람들이 있죠. 뭐 부티크라든지 또 위탁 매매를 맡아서 좀 크게 하는 개인들도 있고 뭐 많죠. 좌관 이 시장에 그것이 개인이건 증권사처럼 큰 돈을 가진 사람들이건 이 사람들의 심리, 이 사람들이 지금부터는 올리고자 하는 심리가 강한지 아니면 내리고자 하는 심리가 강한지에 의해서 차트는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결과로서, 결과로서 이렇게 음봉이 생기고 또 양봉이 생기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그런 결과로서 이런 마디가, 이렇게 내려오다가 걸리는 이런 마디가들이 생기고, 또 파동, 이렇게 올라가고 내리고 올라가고 내리고 하는 이런 파동이 생기고, 또 추세, 일방적으로 몰고 가는 몰고 가는 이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몰고 가는 추세도 생기고, 또한 또 이렇게 올라갔다가 꺾여서 돌아오는 이런 변곡점, 이런 변곡점도 생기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한번 살펴봅시다. 자, 마디가라는 것은 우리가 앞 강의에서도 언급을 했었는데요. 전투의 결과로서 생기는 흔적 얘기하는 거예요. 자, 마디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려오다가 멈춘 자리들 있잖아요. 이런, 이런 자리들. 봐요. 많이, 많이 지금 멈췄죠. 이런 자리. 또 이런 자리. 여기 보면 하나, 둘, 세 번 이렇게 멈췄죠. 또 여기도 보면 내려오다가 멈추고 올라가다가 멈추고 이런 여기, 여기도 찍었으니까 이런데 멈춘 자리들. 여기도 올라가다가 꺾였죠, 지금. 아마 이 앞부분에 안 보이는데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런 거는. 자, 이런 자리를 우리가 마디가라고 이렇게 어, 앞 시간에 배웠어요. 그죠? 그래서 마디가가 뭐예요? 전투의 흔적이라는 거예요. 전투의 흔적. 자, 그러면 여기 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이게 지금 막 올라가다가 여기서 멈췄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올리는, 올리는 세력들이 막 올리고자 돈을 열심히 쓰고 있는데 또 뭐야? 반대편에서는 더 올리는 것이 싫은, 내리고 싶은 사람들이 여기서 또 돈질을 막 할 거 아니에요. 그 싸움의 결과로 여기에는 물량이 쌓이게 된단 말이에요. 예. 또 저 요런 자리도 봐요. 요렇게 가다가 꺾이는 자리, 요런 마디가들이 생기게 된다. <clears throat> 전, 그래서 마디가라는 것은 이 전투의 흔적을 얘기하는 것이다. 예. 파동. 파동은 자, 이게 지금 이렇게 쭉 이만큼 올라갔잖아요. 올라갔는데 이게 그냥 일자로 쭉 올라갔나요? 아니잖아요. 올라가다가 꺾이고 올라가다가 꺾이고 올라가다가 꺾이고 이러면서 결국은 어쨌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갔잖아요, 지금 이게. 그래서 항상 이 추세라는 것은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가게 돼 있어요. 파동 보면 심리의 변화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매수했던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사람들에게 간의 크기 차이, 그릇의 크기의 차이에 따라서 딱 이만큼 딱 올라갔으니까, 야, 여기 지금 저항선이 있으니까 여기선 분명히 꺾일 거야 하고 나는 여기서 팔 거야 하고 여기서 딱 올라가면 여기서 팔아치운단 말이에요. 요 그릇이 요만큼 되는 사람은 여기서 판단 말이야. 그죠? 여기서 막 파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니까 어떻게 이렇게 꺾여 버린다는 거지. 그렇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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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심리. 그런데 조금 더 그릇이 큰 사람들은 뭐야? 아, 여기서 파는 건 이건 너무 짧아. 여기 지금 여기 마디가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기다려야지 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 올라오면 여기서 또 이제 막 파는 거라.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서 또 파니까 또 이렇게 꺾여 버린단 말이죠. 이렇게. 그렇죠? 자, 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 사람들은 조금 더 이제 그릇이 큰 사람들이지. 그렇죠? 근데 더 큰 사람들은 어떻게? 아니야, 나는 여기까지 갈 거야. 이렇게. 물론 이건 이제 전체 상황을 봐야 되겠죠. 이것이 여기서 꺾일 자리인지 더 갈 자리인지 그거는 다른 전체적인 큰 그림을 봐야 되겠죠. 어쨌든 여기까지 본 사람들은 뭐야? 여기에 중간에 이렇게 꺾이는 것을 다 이렇게 쭉 빠지는 것을 참으면서 인내하고 버틴 결과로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거죠. 네. 지금은 우리가 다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추세가 여기까지 가는 사이에 우리의 마음의 변화가 이렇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마음은 뭐예요? 불안함, 욕심, 항상 그 두려움과 욕심, 그 두 개가 항상 존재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 이만큼의 수익이 생긴 것을 뺏기기 싫어하는 두려움, 그렇죠. 두려움 때문에 여기서 팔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뺏기기 싫어서 팔고, 물론 욕심 때문에 이렇게 붙들고 있다가 실제로 여기가 변곡점이 지난 자리인데도 이렇게 빠지는데도 또 안 팔고 있는 거, 그거는 이제 욕심 때문에 그러는 거죠. 자, 어쨌든 우리의 그 마음 때문에, 심리의 변화 때문에 파동이 생긴다는 거. 그 다음 추세. 추세는 어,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의 전투력의 차이, 그 자금의 차이죠. 자금. 자금이 큰 놈이 이겨요, 결국은. 자, 이런 데도 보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방적으로 그냥 진 거죠. 일방적으로. 예, 여기, 여기 보시면 매도 세력이 여기서 막 이제 매도를 하는데 이 매수 세력이 힘이 없어. 힘이 없으니까 여기서 조금 저항하다가 깨지고, 저항하다가 깨지고, 저항하다가, 저항하다가 깨지고, 깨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밀려온 거잖아요. 그죠? 아, 이렇게 추세라는 거는 전투력의 차이가 있을 때 추세가 생기는 거예요. 자금의 차이가 있을 때. 자금이 비등하면 추세가 안 생겨요. 왔다리 갔다리 한단 말이야. 자, 여기는 보면 봐요. 이제 여기는 일방적으로 깨진 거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렇게 갔지만 그래도 봐요. 여기서 매도 세력들이 이만큼, 이만큼 이렇게 저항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여기까지 갔다고. 그렇죠? 더 큰 그림으로 보면 지금 여기 이제 이렇게 여기 이만큼 매수 세력이 올렸다면 이제는 매도 세력이 이만큼 뺐어 지금. 그렇죠? 여기 같은 경우에 보면 지금 올리고 빼고 올리고 빼고 했잖아요. 이런 이런 구간은 우리가 이제 그 큰 폭의 횡보 구간이라고 말하죠. 이런 구간은 추세가 없는 구간이에요. 추세 구간이 아니에요. 이런 게 뭐야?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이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는 뭐 개인들이 싸우는 게 아니고 올리고 싶은 큰 자금을 가진 사람들, 내리고 싶은 큰 자금을 가진 사람들이 싸우는 공간이에요. 여기가 싸우고 있는 거죠, 지금. 이렇게 양쪽에 큰 세력들이 붙으면 추세가 안 나고 이렇게 횡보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돼요.
그런데 지금 이런 데 같이, 이런 데 같이 한쪽이 힘이 없을 경우에는 일방적으로 그냥 이렇게 몰고 가는 거죠. 지금 일방적으로 몰고 가버리잖아요. 그죠? 어, 전투력의 차이가 생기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게 변곡점. 변곡이라는 것은 뭐예요? 이렇게 추세가 가다가 꺾이는 포인트, 이 포인트를 얘기하는 거죠. 이런 포인트, 그죠? 자, 이런 포인트. 이런 포인트들은 전투부저의 철수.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서 이제 막 싸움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막 싸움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같은 경우에, 자, 여기 뭐 여기 같은 경우 봅시다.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일방적으로 매도 세력이 이겼잖아요. 이겼으면 물론 얘네들이 아, 우리 이만큼 벌었으니까 막, 막 그만하자 하고 빠져나갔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간 거야. 근데 얘네들이 아니야, 우리 좀 더 벌어야 돼. 그러면 뭐야? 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막 계속 빼겠죠. 근데 아, 우린 뭐 이 정도면 됐어 하고 빠져나가니까 이렇게 올라간 거란 말이야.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얘네들이 우리는 여기서 이만큼 벌었으면 됐어 하고 손을 떼니까 이렇게 빠져 내려온 거라고. 그렇죠? 그렇게 해서 한쪽 자금을 가진 자들이 빠져나갈 때 변곡이 생기는 거예요. 둘이 버티고 있으면 계속 이런 꼴이 난다고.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도 봐요. 막 일방적으로 돈을 저 여기서 매수해온 이 세력들은 여기까지 돈을 엄청 벌었단 말이야. 벌었으니까 빠져나가는 거야. 그러면 자, 우리 돈 많이 벌었으니까 이제 저 내리고 싶은 너 매도, 매도할 친구들은 이제부터 돈 벌어 하고 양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매도하는 자들이 내리면서 이렇게 또 돈을 벌게 되는 거예요. 세력들끼리는 자기들끼리 절대 싸우지 않습니다. 결국은 여기서 피 보는 건 다 개인들이에요. 자, 어쨌든 차트 안에는 이런 것들이 마디, 파동, 추세, 변곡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왜 생기냐? 이 시장에 참여한 매매자들의 심리, 또 자금력 이런 것 때문에 차트라는 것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차트를 잘 보려면 이 차트가 흘러가고 있는 이 순간에 매매자들의 심리를 잘 파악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매매자들의 심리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 진짜 공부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요 하나하나 항목들에 대해서 어떤 것이고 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실제로 우리가 매매할 때는 어떻게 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초보자용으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